와, 거점 점령. 드디어. 네, 이제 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광고는 100%인데 이게 시간이, 광고가 진짜 좀 짜증나거든요. 광고 볼 동안 멈출까요? 일단 광고가 뭔지 보고 하겠습니다. 로드모바일이면, 어? 처음 보는 거다. 뭐지 이거? 재밌어 보이는데? 어? 오! 개꿀잼처럼 보인다? What the heck is this? 딱 내 취향이야. 어머, 내 취향이야. 이름이 촌스러워. 아, 옆으로 가라. 옆으로 가라! 이름이 너무 촌스러워. 생존자들. 단순하게 생존자들이라 써봐요. 이건, 아, 이건 생존 게임이구나. 장난 지금 나랑 하냐. 라이브 이벤트는 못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진짜. 스토리나 깨, 아니, 스토리 깰까? 스토리 지금 1단계 못 써도 힘들어 죽겠는데. 남자가 뭔 말이 그렇게 많아. 한번 해보자! 오늘 찍을 분량은 세 분량입니다. 요즘 못 찍었던 다 합해서요. 잠깐, 50개는 무슨. 잠깐만, 내가 그때 올렸던 횟수 최소한 50개는 찍어야 되는데 3개로 퉁 칩시다. 퉁 쳐주세요, 제발. <laughs> 퉁 쳐주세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저 지금 큰절하고 있어요. 지금 핸드폰에다 큰절하고 있어요. 퉁 쳐주세요. 쳐준 걸로 알고, 아, 이거. 아, 쳐주신 걸로 알고 죄송합니다. 요즘 정신이 혼미해요. PVP 한번 해볼까? 태그는 뭐지? 태그는 한 번도 안 들어가봤던 것 같아요. 이거 레전드 필요한 걸로 알고 있었는데? 아닌가? 잠시만요. 네, 로딩 다 끝났습니다. 이거 실버냐 플래티넘이냐? 아, 또 이거 두 개 필요하지? 이것도 두 개냐? 요시! 제발!
따 빠라다다 따라다다 fuck you fuck you. 나나나나나나. 그럼 커스텀 지금 가지고 있는 거 가지고 만들어야겠다. <laughs> 두 발. 뭐 얘는 어차피 그냥 브론즈 하나 만들면 돼요. 기다리는 동안 전 책을 읽고 있습니다. 도쿄구울이란 만화책인데요. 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합니다. 뭐 혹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비 고등학교란 게임에서 누가 카제키라라는 이름을 찾아주세요. 아, 맞다. 제가 카제키라는 닉네임은 제가 뭐였더라? 그 패드라서 핸드폰이 아니라서 이걸로 잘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그냥 그 카메라맨이 있으면 좋겠지만. 보유한 것들 중에서 얼라리? 역시 안되나. 꼼수를 쓰려 했는데. 아르마딜로 걸로 장착하고. 운이 있었나? 그래! 지금 쓰고 있는 거야. 꼬러최. 니르스틴. 식스 슈터. 아톰 프라임 지금 쓰고 있고 식스 슈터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다리. 오른쪽 다리는 동밖에 없네. 왼쪽 다리도 동. 어? 요 정도면 그래도 나쁘지 않은 건 아니죠, 솔직히. 인정해주세요. 233. 아, 페인트 없네. 젠장을. 네, 이제 넣고 출발! 보상이 뭐냐? 와우! 최종 보상이 뭔지 좀 봅시다. 일단 이거 뭐야? 대박! 드라고? 이거 뭐냐? 최종 <coughs> 숨이 잘 안 쉬어. 이건 또 뭐야? 와, 진짜 이것들만 해도 숨이 기가 막히는데 도대체 얼마나 더 큰 걸 준비한 거야. 와, 와, 좋습니다. 이게 어떤 식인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가면 알겠지. 막 밀고 나가자 그냥. 방정 맞아서 죄송합니다. 아, 원래 그냥 일단 다 막 밀고 나가다 보면 될 거예요. 아마도. 아니 이거 A, 내 로봇이 AB고 적 로봇이 CD면 A 대 B, A 대 C, B 대 D 이렇게 하면 나 진짜 좆되는데. A 대 B, 아니, A 대 C, A 대 D, A 대 C하고 만약에 A가 이겼으면 A 대 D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전 더 잘 좋거든요. 한 명이 그냥 다 가지고 있으니까. 와, 이거 맨 앞에 있는 제우스 머리 가지고 있는 애 개간지다, 개간지. 무슨 슈퍼히어로 같은데 얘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고스트라이. 그 이름을 다 말하지 않겠습니다. 저작권 걸릴 수도 있으니까. 저같이 작은 유튜버가 저작권 걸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누가 알아요? 마블이 이거 아니 마블이 정신이 투철해서 절 진짜 뭐 고소해버릴지. 아 진짜 저도 이거 진짜 너무 어이없다고 생각하긴 하지 제 자신도 혹시 모르잖아요 진짜. 진짜 유명 유튜버 될 거라는 기대는 하나도 안 합니다. 애초에 그럴 일 따윈 없어요. 그냥 재미로 유튜브 하고 있는 거니까. 뭐야 이건? 이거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끔찍하지 않은 혼종이지만 끔찍한 혼종? 그런 느낌인데? 딱히 끔찍하지 않은데 끔찍하다. 뭔가 살짝. 아, 이걸 어떻게 표현할지 알았어요. 죽어. 이 새끼가 덤벼! 빠세! 아, 내 거, 뭐야, 얘 방금. 어, 이거? 좋네, 씨발? 씨발, 이게 감히 내 스페셜 어택을? 뭐, 임마, 뭐. 나 딱 형식이구만, 이거. 뭐, 임마!
모, 임, 이, 새끼야! 뭘 까불고 있어? 첫 판은 간단하게 승리해버려야죠, 진심. 네, 로봇 회로가 얼만데. 이것도 하고 싶으신 분은 그냥 제 채널에 댓글 달아주시거나 도쿄굴의 카제키라는 닉네임을 찾아주세요. 요씨, 도전과제. 아, 진즉에 할 걸 그랬나? 돈도 쏠쏠한데. 야, 이거 뭐냐, 그 몸통 새로 살 수 있겠네. 야스! 아씨, 하마터면 어떤 캐릭터의 이름 뒤편을 말할 뻔했어. 그 게임을 좋아하진 않는데 하도 많이 듣다 보니까 이게 이름이 중독성 있어요. 우와! 1000개나? 청동 드라고. 오케이, 드라고. 드라고가 아까 그거죠. 드라고 되면 대박인데. 아따. 오케이, 이치를 깨달았어. 그러니까 맨 처음엔 약한 로봇으로 밀고 들어가는 거네요. 뭐 제 로봇이 약하긴 하더라도 이런 놈들한테 질만입니다. 마! 날 뭘로 보는 건가? 마! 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사죄드립니다.
자, 이때까지 큰절하고 있었습니다. 일단 여러분 이거 도쿄굴에 대해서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게 딱 하나 있거든요. 이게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면 알 텐데 이거 당연하게 생각하는 거다 아실 수도 있어요. 근데 모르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 우이 특등 있잖아요. 원래 준특등이랑 지금 특등 됐거든요. 무슨 우이 특등이 남자입니다. 여자가 아니라. 진짜 이 새끼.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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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우후! 내가 더 가볍고, 내가 더 가볍고, 내가 더 가볍고, 씨. 잘못했어요. 님 잘못했어요. 피해주기. 피해버리기. 너 이제 좆됐어. 내가 씨발 아무리 약하다 하더라도 너 새끼처럼. 야, 이거 오리사처럼 생겼다. 아, 아니네. 이겼네. 잘못 봤다. 넌 이름이다. 네 얼굴에 멍들었다 이런 뜻이에요. 안녕, 광대 새끼야. 진짜 광대를 욕하는 건 아니에요. 얼굴이 광대라서 그렇게 말한 거예요. 아니, 솔직히 광대 좀 무서워요. 광대 무서워요. 진짜 레알로. 님이 솔직히 생각해보세요. 님 밤에 길 걷고 있어요. 멀리서 광대가 풍선 들고 쫓아오고 있어요. 얼마나 무섭습니까? 광대가 가장 무서워요, 진짜. 물론 대낮에 만나면 아예 대낮에도 뭐냐 그 사람 많이 없는 데서 만나면 좋겠다. 숲속에서 만나면 진짜 개무서워. 광대가 아니 서커스장에서는 나쁘지 않을 텐데.
자, 도쿄걸 보시는 분들이라면 이게 카네키, 예, 그 누구였더라? 이렇게 무츠키를 좋아하는 사람과 토우카를 좋아하는 사람은 아니는데 안 그런가? 어쨌든 제 친구들은 적어도 그렇거든요. 무츠키 좋아하는 사람들은 솔직히 이해가 안 돼요. 그분들 욕하는 건 아닌데 차이랄까나? 일단 취조는 합니다. 취조는 해요. 충분히 존중합니다. 저는. 일단 로봇 편집에 가서 이 아톰 제가 쓰고 있는 그 검은색 놈 말고 기본 놈 제가 새로 만든 233짜리 그것도 너무 좀 약한 것 같아요. 233, 300까지는 만들어도 한 290 정도는 가게 해놓을게요. 자, 예, 지금 얘를 좀 강화시켰어요. 233에서 246. 다리를 제우스 걸 What the 아네 씨. 장난 지금 나랑 하냐 씨발. 안해. 아! 근데 <clears throat> 그냥 챌린지를 좀 해보려고요. 할 게 없어. 근데 아르마딜로 머리가 이게 100이잖아요. 제가 쓰고 있는 머리가 이 머리가 아르마딜로 머리가 100이었던 걸 기억하세요? 104! 더 세요! 남는 게 업그레이드 써야겠다. 확실히 머리는 좀 비싸니까 많이 안 바뀌니까. 그래? 난 이란데? 제발 내 불길한 예감이 맞아떨어지지 않았으면. 불길한 예감이 들어맞긴 했지만 100% 아니었네요. 시청자분들이 지루하시. 뭐야? 이런 개 젠장 같은. 잠 태그? 태그 뭐냐? 아따, 나 뭐 괜히 태그했다. 아이씨! 아! 아! 네, 아유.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